자자 먼저 알리해아동리불모가기다려아빠 기다려 봐. 좀밀아와 봐. 내가 <laughs> 너무 힘들어 okay. 아! 아이아아이 뭐... 새끼야. 뭐 지금 침뱉었냐 지금? 뭐야? 뭐한 거야, 지금? 뭐야 침을 뱉어, 지금? 좀쫙 박으라고! 아이 형! 연못 스포는데 꽂박라고새끼야 박으라고 박으러, 박으러. <laughs> 아니 연못 스보는데박라고야 연못 스보는 존나 꽂히라고 오빠좀 일로 라아빠 제대로 해라 아씨, 아, 그냥 박아 좀 박아 좀. 아, 렇게 겨드랑이 털이 많아? <웃음> 씨발. <웃음> 겨드랑이 더 시보디. 아씨발 이거야. 와, 아, 어, 이거 말했지? <웃음> <웃음> 내가 말했지 옆모습 보는 데이 쓰레기 뽀뽀 아니야? 말 말하자 말 말하자. 아까 여자아구아 죽어갔어. 아 진짜? 아! <웃음> 아, 아 <웃음> 입 마지막에 입술뽀뽀 깔끔하게 끝내자 이술뽀뽀이술뽀뽀면 도와줘 사표형님 뭘자 갑니다 음. 아 서로 좀 보고 아못 보겠어 아, <laughs> 2초 2초, 2초 갈게 가까이 좀 붙이세요 붙이세요 아 씨발 야이 새끼 양치했어? 아 잠깐만 무슨 냄새야 와씨 하수구 냄새 났막아 잠깐만 아 양치하고 와이거 아니지 매너가 아니지 양치하고 와 양치하고 와 고삼 먹었어요. 어? 삼 먹었어요. 양차라고. <laughs> 젓갈 찍어 먹었는데가. 별로 <laughs> 오어요 빨리. 예 빨리. 빨리. 이쪽 어. 갈, 갈게요. <laughs> 서로 좀 보세요. 서로 보고. 입술 어, 입술 아 대어 대어 입술을 맞아야죠. 갑니다. 지금 약간 지금 이쪽에요 이쪽 이쪽. 형 지금 약간 심판 어, 같아. 갑니다 이쪽 아 누르지 아, 아. 힘힘 빼세요 힘 빼세요 승모힘 빼세요. 아니, 아니, 패시라고요, <laughs> 배시라고요 갑니다. 시작! 아, 진짜 족 같대, 와.